김영주 드리머입니다. 김영주 드리머입니다.
영주 드리머 축하드립니다. 아니 근데 사실 유일하게 신중한 태도로 보여주셨는데 뽑으신 이유가 뭘까요?
아직 만난 지 1시간밖에 채 되지 않은 사람들이 어떻게 그 사람을 다 알 수 있을까에 대해서 그 부분을 지적해 주시는 사람을 뽑기로 했습니다. 원래 그렇게 마음을 먹고 한 질문이었기 때문에 영주 드리머의 답변을 딱 들었을 때 어떻게 내가 예상한 답변이었지? 싶은 생각이 들어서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김영주 드리머, 오다령 드리머가 2라운드에 진출합니다. 축하합니다. 올라가 주세요. 자, 1라운드 두 번째 문제 갑니다. 두 번째 문제는 인물 퀴즈, Who am I 시간입니다. 10대들의 롤 모델이자 선망의 대상으로 꼽히는 10분의 드림 멘토가 직접 퀴즈를 출제해주고 계시는데요. 오늘은 어떤 분이 장학 퀴즈를 찾아주셨을까요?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EBS 장학퀴즈 드림서클 드리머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현입니다. 저는 수영에 소질이 좀 있는 정도지 제가 최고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는데요. 선수 시절에는 스스로 재능과 노력의 비율이 5대5라고 생각했습니다. 실수가 있었지만 극복하기 위해 정말 죽을 힘을 다해 노력했고 지금 돌아보니 결국 저를 만든 건 재능보다 노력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자, 그럼 제가 준비한 오늘의 Who am I? 저도 정말 리스펙 하는 분인데요. 문제 드리겠습니다. Impossible is nothing. 불가능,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다. 이 사람의 회고록에 적힌 글입니다. 1960년 로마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획득한 이 사람은 이후 세계 헤비급 챔피언 타이틀까지 얻었지만 정부의 베트남전 징집을 거부한 이유로 챔피언 타이틀을 박탈당하고 맙니다. 훗날 유엔 평화 메신저로 활동하며 세계에 반전 메시지를 알린 그를 두고 많은 이들은 링 안에서도 링 밖에서도 위대했던 파이터로 평가하고 있는데요. 저는 이분을 떠올리면 이 말이 떠오릅니다. 나비처럼 나, 나비처럼 나.
자, 준혁 드리머 정답은요?
정답은 무함마드 알리입니다.
무함마드 알리. 준혁 드리머 정답! 자, 일단 축하드리고 바로 이어서 정답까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답은 무하마드 알리입니다. 정답을 맞힌 드리머 축하합니다. 끝으로 여러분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공부도 인간관계도 참 쉬운 게 없죠. 그렇다고 힘든 것만 생각하면 아무것도 못하게 돼요. 힘들 땐 오히려 여유를 가지고 나를 즐겁게 하는 것들을 찾아서 그 순간을 잘 버틸 수 있는 습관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참고 이겨내려는 생각보다 나만의 방법을 찾아서 습관을 만들면 정말 힘들 때도 즐겁게 생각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저 박태환이 여러분의 꿈을 응원하겠습니다. 파이팅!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정답자가 나왔습니다. 과연 남은 드리머 가운데 준혁 드리머는 누구와 함께 다음 라운드로 진출하게 될까요?
수도권 집중화 현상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떤 답안이 필요할까요?
서울에 사람들이 몰리는 이유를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쉽게 서울을 생각해보면 편의시설도 막 많고 교통도 편리하고 여러 가지 우리가 즐길 거리들이 많잖아요. 따라서 사람들을 이렇게 분산시키기 위해서는 시민들이 향유할 수 있는 문화생활 그리고 그런 서비스를 제공을 하는 것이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서울에 인구가 몰리는 이유는 서울의 모든 인프라가 다 갖춰져 있기 때문이죠. 즉 복합적으로 탑에 있는 지점이 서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지방에 각각 특성화시킨 그런 올라갈 수 있는 피라미드를 제공해야 되는데 이런 문제는 정치권에서 해결하죠. 그럼 표가 중요합니다. 인구의 절반이 있는 수도권에서 만약에 수도권에 있는 인프라를 지방으로 나누겠다. 그럼 어떻게 할 겁니까? 안 되죠. 그래서 교육을 통해서 자기 자신의 이익뿐만 아니라 공공선을 위해서 행동할 수 있는 그런 생각, 양식 그런 거를 나눔으로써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자, 과연 어떤 선택을 했을지 준혁 드리머는 누구와 함께 2라운드로 가시겠습니까?
저는 이현진 드리머와 함께 가겠습니다. 저는 이현진 드리머와 함께 가겠습니다.
이현진 드리머 축하드립니다.
그 친구의 말하는 걸 들어보면 굉장히 그 신념이라 할까? 자기 꿈에 대한 확고한 의지를 가지고 열심히 생활하는 것을 보고 아, 내가 닮고 싶은 사람이다라는 생각을 들어서 현진이를 선택하게 된 것 같아요. 근데 모든 친구들이 말 너무 잘하는데 현진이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준혁 드리머, 현진 드리머가 2라운드에 진출합니다. 축하합니다. 자, 어느덧 1라운드 마지막 대결입니다. 여기서 첫 탈락자가 발생하게 되죠. 문제 바로 드리겠습니다. 2020년 봉준호 감독의 영화 기생충은 아카데미상을 수상하기 전 미국 배우 조합상 시상식에서 캐스트상을 수상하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캐스트상은 출연진의 이것을 보는 상으로 프랑스어로 조화, 통일을 뜻하는 단어에서 유래했는데요. 뮤지컬에서는 주인공이 노래할 때 코러스를 넣거나 춤을 추며 사건을 고조시키는 배역을 뜻하기도 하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자, 어진 드리머 정답은요?
정답은 앙상블입니다.
앙상블.
정답! 정답! 기생충은요, 1998년 인생은 아름다워 이후 21년 만에 앙상블상을 수상한 외국어 영화인데요. 그로부터 2년 후인 2022년에는 오징어 게임이 비영어권 드라마 최초로 스턴트 앙상블상을 수상하며 K컬처의 힘을 재확인시켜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진 드리머, 야, 계속해서 드림서클에 도전할 수 있게 됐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제가 저의 열정을 보여주기에 1라운드에서 탈락하면 너무 아쉽겠죠?
네.
끝까지 올라가서 불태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아니 근데 뭐 이제 조금 걱정이 되는 것이 예비 문제 우리 10문제를 다 맞히셨었고 강력한 우승 후보로 우리 영주 드리머가 또 선택을 했었는데 첫 라운드가 약간 부진한 감이 없지 않거든요.
네. 아하.
어떻게 이걸 만회할 자신 있으실까요?
시작은 미약하나 끝은 창대하다.
네. 아, 좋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어진 드리머 2라운드에 진출합니다. 축하합니다. 아하, 이거 우리 아름 드리머가 잠시 멈추게 됐어요. 하지만 끝이 아닙니다. 아시죠?
원래 여주인공은 비련을 겪기 때문에 <laughs> 저도 다시 올라오겠습니다.
오! 좋습니다. 우리 아름 드리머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이제 5명의 드리머가 문제를 풀게 되겠습니다. 자, 2라운드 첫 번째 문제 드립니다. 세계보건기구 WHO가 코로나19 팬데믹을 선언한 지 2년이 지난 지금 전 세계적으로 방역 정책이 완화되면서 이것으로의 전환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준혁 드리머 정답은요?
정답은 엔데믹입니다.
엔데믹. 확실합니까?
네.
종식되지 않고 특정 지역 주민들에게 주기적으로 발생하는 풍토병으로 굳어진 감염병을 일컫는 엔데믹. 정답! 대단하네요. 좋습니다. 자, 엔데믹을 팬데믹의 끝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서 N은 끝을 뜻하는 엔드가 아니라 무엇 속에 함께한다는 뜻의 접두어 N이 더해진 말이라고 합니다. EN. 자, 이렇게 가장 먼저 정답을 맞히신 우리 준혁 드리머가 3라운드에 진출하시게 되셨는데 이제 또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자기 자신을 한 단어로 표현하고자 하면 어떤 단어로 표현하고 싶으신가요?
저는 알파벳 A로 표현하겠습니다. A를 딱 보면은 딱 중심이 잡혀있는 단어 글자 아닙니까? 그리고 좌우가 대칭입니다. 이런 퀴즈를 맞히는 데 있어서 저의 줏대를 가지고 최선을 다하겠다라는 그런 포부에서 알파벳 A를 선택했습니다.
이제는 한 문장을 통해서 자신을 표현해 주세요.
오.
오히려 좋아 라는 말을 제가 좋아하는데요. 아시죠? 다들 유행어잖아요.
네네.
저는 안 좋은 것에도 배울 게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예, 그 오히려 좋아하는 말을 생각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이번에는 자기 자신을 영어 단어로 표현하자면 어떠한 한 단어가 어울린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타고난 기질이 있다는 말을 많이 들었는데요. 저는 inborn이라는 단어로 제가 타고난 이 모든 것이 다 저를 설명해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여 이 단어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3라운드에 함께하게 될 그 드리머는 누굽니까?
저는 이어진 드리머를 선택하겠습니다.
오, 이어진 드리머 축하드립니다. 자, A를 뽑으셨는데 이유가 뭘까요?
저도 저 자신을 항상 어디서 소개할 때 알파벳 A와 같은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이거 듣고 솔직히 막 깜짝 놀랐습니다.
이유도 비슷한가요?
네, 비슷한 이유를 가지고 있었어요. 다리 같은 사람이 되겠다고 얘기를 했는데.
신기하다. 네. 자, 이게 선택을 받으신 우리 어진 드리머 기분이 어떠실까요?
솔직히 2라운드에서는 첫 번째로 문제를 맞춰서 3라운드로 진출을 하고 싶었는데 또 문제야 다음 라운드 가면서 가서 맞추면 되는 거고요.
네.
<laughs> 일단 저에게 기회를 준 준혁 드리머에게 너무 고맙고 우리 한번 최선을 다해봅시다. 화이팅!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준혁 드리머, 어진 드리머가 3라운드에 진출합니다. 축하합니다. 자, 이제 3명의 드리머가 남아있습니다. 이번에 답을 맞히지 못하시면 정답자에게 선택을 받아야만 3라운드에 도전할 수 있는 겁니다. 자, 2라운드 마지막 문제. 미래 사회를 이끌 10대들이 알아야 할 미래 지식을 함께 살펴보고 퀴즈로 풀어보는 시간이죠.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도 로봇 공학자 한재권 박사께서 문제 출제해 주시겠습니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EBS 장학퀴즈 드림서클, 드리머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로봇공학자 한재권입니다. 오늘날 인공지능은 사람들이 힘들게 했던 일을 성공적으로 해내고 있죠. 엑스레이 사진만으로도 암과 같은 각종 질환을 찾아내기도 하고 공장에서 일일이 사람이 해야 했던 제품 검사를 카메라 촬영만으로 빠르게 처리합니다. 이렇게 뛰어난 인공지능 기술이 어느 날 갑자기 등장한 것은 아닙니다. 자, 여기서 문제 드릴게요. 1956년 처음 인공지능의 가능성을 확인한 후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었지만 컴퓨터 성능의 한계 및 아이디어의 부재로 1970년대와 1990년대 기술 발전이 정체되는 위기를 맞습니다. 그러다가 2000년대에 들어서면서 다시 제프리 힌튼이 개발한 이것이.
자, 현진 드리머 정답은요?
정답은 왓슨입니다.
확실합니까?
확실합니다.
이현진 드리머 정답이 아닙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회는 두 분께만 있습니다. 마저 문제 들어보도록 하죠.
제프리 힌튼이 개발한 이것이 오늘날 산업과 생활 전반에 걸쳐 적용되고 있는데요. 사람의 사고방식을 컴퓨터에게 가르치는 기계학습의 한 분야인 이 방법은 무엇일까요?
자, 다령 드리머 정답은요?
정답은 딥러닝입니다.
딥러닝, 심층 학습.